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자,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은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하라 이 말이죠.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큰 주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그랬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에는 <clears throat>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그랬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범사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패턴이 되어야 됩니다. 라이프 스타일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오늘 아침에 예배 전 찬양을 했죠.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참 얼마나 좋은 찬양입니까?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정말 이 찬양을 우리가 전심으로 정말 믿음으로 불렀다면 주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늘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인가? 내 지금 현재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가? 이걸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어떤 것을 선택할 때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이걸 생각하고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기도할 때도 이것을 생각해야 돼요. 정직한 자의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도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를 드리자 그랬죠. 우리가 내가 지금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인지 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에도 봉사할 때에도 이걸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이 뭘까요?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이 우리에게 영원한 상급을 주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이 믿음이잖아요. 이것이 믿어진다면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하라의 불꽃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을 적었던 샤를르 푸코라고 하는 선교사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어려운 게 뭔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어려운 게 뭘까? 그분은 답을 하기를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정작 믿는다고 하지만 믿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랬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결국 믿음이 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 뭐예요? 사랑. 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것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어쩌면 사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남을 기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젊은 남녀들이 우리가 옛날에는 그런 거 하지 않았는데 프로포즈라고 하는 걸 합니다. 음. 결혼하기 전에 남자가 어떤 세리머니를 하는 겁니다. <laughs> 프로포즈를 쇼하는 거죠. 옛날에 한번 보니까 결혼을 지금 날짜를 잡고 청첩장까지 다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프로포즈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 논리적으로 맞지 않다. 프로포즈는 결혼할 건가 말 건가 물어보는 게 프로포즈인데 결혼 날짜 다 잡고 청첩장 다 만들어 놓고 뭐 프로포즈 하는 게 논리적으로 맞냐? 네, 그랬는데 그래도 해야 된다는 겁니다. <laughs> 이제 막 쇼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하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게 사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은 우리에게도 기쁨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우리에게도 큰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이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지 않는 거예요. 신명기 삼십 장 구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내게 복을 주시리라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에게 범사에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잠언 십육 장 십 절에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평하게 하시느니라 그랬습니다. 뭐 기계적으로 문자적으로 무슨 모든 원수와 화목하게 한다기보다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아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모든 좋은 것을 주신다는 뜻이 되겠죠. 여러분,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은 유명한 열두 정탐꾼의 이야기가 나오죠. 열두 정탐꾼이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열 정탐꾼은 그냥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이제 우리 다 죽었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라. 그래서 온 백성이 통곡하고 그냥 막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에 여호수아 갈렙은 담대하게 말합니다. 특히 갈렙이 아니라 그들이 강하다고 하는 것은 인정합니다. 분명히 강한 군대고 아주 만만치 않은 적입니다만은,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가 저 가나안 땅을 차지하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이긴, 이긴다는 것이죠. 느헤미야 팔 장 십 절에도 여호와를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감동을 받습니다. 여호와의 중심이 뜨거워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사람도 감동을 받으면, 사람도 기쁨을 얻으면 호의를 베풉니다. 회사원은 사장님을 감동시키고 회장님에게 기쁨을 주면 당연히 성공하겠죠. 여러분, 나라의 왕을, 대통령을 감동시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온 국가를, 온 국민을 감동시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옛날에 한 삼사십 년, 사십 년 더 더 되었네요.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홍수환이라고 하는 그 권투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분은 지금은 장로님인데 간증도 많이 하러 다니십니다. 그분이 파나마에 있는 <clears throat> 카라스키아라고 하는 그 무적의 그 챔피언을 붙으러 적지에 날아갔습니다. 그 사람은 별명이 지옥에서 온 뭐 저승사자인가 이런 뭐 <laughs> 별명이 있고 강철 주먹이고 케오 왕입니다. 일 회전, 이 회전 딱 시작해서 조금 지나자마자 그냥 한 방에 홍수환 선수가 다운됐습니다. 그리고 일어났습니다. 또 버티는데 뭐 몇십 초 못 가서 또 두 번째 다운을 당합니다. 그리고 또 일어났는데 또 한 몇 초 만에 또 한 방 맞고 또 다운, 세 번째 다운 당합니다. 보통 그러면 끝나거든요. 근데 일어났어요. 근데 또 한 십 초, 이십 초 지나다가 또 한 방 맞고 또 다운됐습니다. 네 번을 다운 당한 거예요. 그때는 프리 녹다운제잖아요. 막 열 번 다운돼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일어나서 이제 막, 막 두들겨 맞는데 공이 살린 겁니다. 공이 땡 쳐서 유해진이 가까스로 넘어갔습니다. 근데 삼 회전 딱 나오자마자 홍수환 선수가 그냥 막 저, 저돌적으로 붙어가지고 한 방 때리는데 그 카라스키아가 휘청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막 달려가서 막 때려가지고 완전히 그냥 한 방 결정타를 먹여서 완전히 거의 기절시켜 버립니다. 그렇게 해서 적진해서 챔피언이 됩니다. 그때 아나운서가 말입니다. 지금 관중석에는 총소리가 들립니다. 실제로 그때는 총을 가졌는가 봐요. 총을 막 탕, 총소리가 팡팡 울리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태극기를 휘, 휘날리고 그, 그 당시에는 여러분 우리나라가 칠십칠 년도에 아직도 어떤 약소국에 조금 이 서름이 남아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태극기를 쫙 흔들면서 대한민국 만세를 부르고 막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 이 영광을 조국에게, 그리고 여러분 어머니와 그 통화가 굉장히 그 당시에 감동적입니다. 그, 그 말이 그 당시 유행어가 됐습니다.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그러니까 장하다. 대한민국 만세야. 대한민국 만세다. 이게 여러분 생중계가 됐습니다. 온 국민들이 뭐 얼마나 많이 울고 대통령도 울었다는 이야기 들었어요. 온 국민들을 감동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공항에 도착하는데 아마 지금 제가 기억으로 한 사람이 이 귀국에서 그렇게 많은 인파는 아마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카프레들 하는데 서울시가 인파로 서울 온 시가가 가득 찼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 참 그 청와대까지 들어가서 훈장도 받고, 그 당시 이 사람이 일등병 현역 군인이었습니다. 군인의 신분으로 일등병이 장군과 함께 사열을 받고, 하여튼 뭐 그 대통령에게 금일봉도 받고, 제가 들었는데 그 당시에 돈으로 서울의 아파트 몇 채를 살 수 있는 금일봉도 받고 포상금도 받고 <laughs> 완전히 뭐 국민적인 영웅이 되었죠. 한 나라, 한 국가 대통령 감동시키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기쁘게 하니까. 여러분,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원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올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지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교회 처음 나온 사람이 아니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일 절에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더욱 많이 힘쓰라. 이미 우리에게 배웠다는 겁니다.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자주 그런 성령의 감동을 받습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지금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면 늘 자주 오는 감동이 너가 다 알고 있다. 너가 다 알고 있지 않느냐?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그런 감동을 종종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시게 하는지 보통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그랬죠. 여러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시편 육십구 편 삼십일 절에 찬양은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거라 그랬습니다. 전도, 하늘에서 이보다 더 큰 기쁨이 없다 그랬습니다. 전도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예물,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봉사, 충성, 하나님을 기뻐하는 겁니다. 근데 오늘 제가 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몇 가지만 좀 특별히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끼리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것만큼 기쁜 것이 없죠. 갓난애를 키워보신 분 잘 알 겁니다. 손주를 키워보신 분 뭐 다 잘 알 거예요. 그 애들에게 다른 거 뭐 바라는 게 있습니까? 최고의 기쁨이 뭡니까? 애들이 재롱 부리고 자기를 좋아하고 자기에게 달려오고 아빠 엄마, 그게, 그게 가장 큰 기쁨이잖아요. 강아지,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 계시죠? 강아지. 그 내가 한번 강아지 주인하고 집에 같이 들어가니까 주인이 밖에 나갔다고 왔다고 강아지가 막 달려가가지고 하, 그 발을 들고 막 그냥 막 해가지고 막, 막 환장을 하는 겁니다. 꼬리를 흔들고 막 여기 폴짝폴짝 막 뱅글뱅글 돌고 몇 시간 만에 밖에 갔다 왔는데 막 뱅글뱅글 돌고 막 소를 치고 날 그러니까 강아지한테 푹 빠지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 집에 어디 밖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가시면 가족 중에 그런 분 있습니까? 여보 왔어. <laughs> 아이고 부인 왔어 하면서 막 폴짝폴짝 뛰면서 막. 저도 집에 갔다가 들어가면 뭐 우리 집사람이 왔어요 한번 이렇게. 어떨 때는 뭐 쳐다도 안 봅니다. 내가 밖에 나갈 때는 뭐 나와서 그래도 인사도 하고 뭐 이렇게 약간의 세리머니를 하긴 하는, 합니다만은. 여러분, 다윗 우리가 잘 알죠. 다윗은 하나님이 아주 성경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자고 하나님이 기뻐한 자라 그랬습니다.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랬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가장 어쩜 사랑했던 사람이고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인데, 이 다윗의 다윗의 그 신앙의 진수가 뭐냐? 하나님을 기뻐한 거예요. 하나님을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보면은 계속 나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여호와를 자랑하고 너희 인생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여호와를 기뻐하라. 계속 계속 노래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나를 기뻐하실 줄 내가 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그, 그 옛날에 부흥을 사모하면서 그 부흥을 다른 말로 다윗의 장막이라고 그랬습니다. 다윗이 그때 하나님 앞에 뛰어놀고 예배하고 춤추는 그 다윗의 장막, 그 무너진 다윗의 장막을 내가 일으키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게 그립다는 거예요. 그의 해맑은 웃음으로 마치 애가 그 아빠 엄마를, 그 아빠 엄마를 강아지가 그 주인을 좋아하듯이 해맑은 웃음으로 괴로워도 고난이 와도 슬퍼도 어려움을 당해도 하나님, 하나님을 좋아한 겁니다. 그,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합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잠깐 영상 하나 한 일 분짜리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아빠가 퇴근했는데 그 갓난애가 아빠를 어떻게 맞이하는지 한번 잠깐 우리 한번 예, 보겠습니다. 예, 준비됐습니까?
쳐다봐줘.
Hi, Spotty Pig.
너무 좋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We're on the wrong train. Spotty Pig's got the balloon. I'm the streamers. All aboard the Spotty Pig train.
누구야? 아빠? 아빠, 아빠.
We got our very own snacks.
아빠. 아빠.
All aboard the Spotty Pig train. We don't know when we're coming back.
아빠 깜짝지, 깜짝지.
Come back! Never mind. You've still got lots of stuff, but I wanted us all to be together.
우와? 아빠. 아빠 뽀뽀 해줘, 뽀뽀. 아빠 뽀뽀. 뽀뽀. 아빠 뽀뽀.
There's another station.
아이, 잘하네.
Stop the Big Pig.
<laughs> 어머, 뭐야? 아빠 왔어.
Hello, everyone. We're Spotty Pig to the ice on the other train.
아빠 왔어.
예, 됐습니다. 아빠가 퇴근했을 때 딸입니다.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하라는 거예요. 예, 설교 끝났습니다. 이게 다윗, 다윗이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게 다윗의 마음이고 이걸 하나님이 바란다. 다른 거 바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근데 저렇게 하다가 이제 철이 들고 사춘기가 슬 되면서 부모를 부담스러워하기 시작합니다. 조금씩 멀어지기 시작해요. 제가 우리 아들하고 집사람하고 저 학생 때인가 청년 때인가 학생 때 고등학교 한 이, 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인가 어디 놀러 갔습니다. 여행을 갔어요. 그러니까 같이 간 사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야, 참 우리 학생이 엄마, 엄마 아빠랑 여행을 오고 야, 대단하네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그 점점 나이가 들면서 이제 부모를 점점 멀리하고 부담스러워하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럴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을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좋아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면 하나님에게는 그 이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없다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영육간에 한없는 은혜와 축복을 주었고 내가 너를 애굽 땅 종됐던 곳에서 인도해 내신 하나님 여호와고 내가 앞으로 너를 영원토록 인도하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그들이 나를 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이게 기도인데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과는 좀 다릅니다. 사람은 자꾸 부탁하고 도와달라고 하고 하면 좀 때로 부담스럽기도 하고 귀찮을 수도 있는데 간혹 그런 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막 부탁하고 하면은 뭐 오히려 하나님을 귀찮게 하고 죄송하다 하는 생각이 든다는 그런 이야기 실제로 하신 분이 계셨어요. 근데 잘못 알고 있는 것이죠. 정확하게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끊임없이 하나님은 내게 구하라, 내게 기도하라, 나의 도움을 구하라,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게 끊임없이 묻고 요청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랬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도울 힘이 없는 인생들을 의지하지 말고 나를 의지하라 그랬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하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 구하고 나의 도움을 요청하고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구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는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께로 책망하시고 진노하시고 징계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좋은 말이죠. 여기까지는 아멘인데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나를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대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성경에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은 회개입니다.
하나님은 사유하기를 즐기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기를 즐기시고 하나님은 회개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죄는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거예요. 시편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사 절에 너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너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죄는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것이라고 하면 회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의 중심이 뜨거워지고 하나님의 그 진노의 불이 꺼지고 오히려 하나님 속에 기쁨이, 기쁨이 샘솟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본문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여러분, 우리가 열매를 맺는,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많이 알고 신앙이 성장하면 하나님 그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십일 절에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능력 있는 사람, 하나님 기쁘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누구를 하나님 기뻐하느냐? 능력 있는 사람을 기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적인 어떤 약함, 약할 때 강함 되시는데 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지체는 그걸 강하다 안 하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적으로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강한 사람, 약할 때 강함 되시는 이 강함은 하나님의 능력이죠. 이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사람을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참는 사람, 인내하는 사람, 성령의 열매가 풍성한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사명을 감당하고 순종하고 범사의 그를 인정하고, 그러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사실 뭐 성경 전체입니다. 성경 전체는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를 기록한 책이 성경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려면 우리가 노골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나를 몰라줘도, 세상은 나를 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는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때로 여러분 우리가 선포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 내가 아나이다. 그렇게 선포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끊임없이 또 하나님을 찬양했죠.
여러분, 옛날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찬송가 있죠. 이 가사 참 우리가 쉽게 부릅니다만은 가사가, 이 가사를 정말 믿음으로 부르면 주님이 얼마나 기뻐할까요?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가사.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하고 찾아가서 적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얼마나 가사가 정말 여러분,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가사가 여러분 참, 이게 우리가 사실 우리가 이게 쉽게 부를 찬양이 아니에요. 저는 옛날에 이 찬양을 부르는데 참 진짜 통곡이 막 쏟아졌습니다. 통곡이. 소돔 같은 거리에도 멸시천대 십자가는, 야, 근데 이게 우리가 이런 정말 좀 믿음의 고백, 이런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의 중심이 뜨거워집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할 때, 이렇게 찬양할 때, 믿음의 고백을 할 때, 주님, 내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또 선포하고 우리가 에, 말씀에 순종하며 살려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중심이 뜨거워지고 우리에게 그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면 우리가 어떤 어려운 문제도 담을 뛰어넘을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고 담을 뛰어넘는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